성공하는 리더들의 세 번째 습관. 오늘은 성공하는 리더들의 세 번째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하는 영업 리더들은 영업 담당자의 강점을 평가하고 이를 기반으로 개발 전략을 수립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는 영업 조직의 가장 소중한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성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평가는 단순히 현재의 가치를 측정하는 것을 넘어 영업 담당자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장애물을 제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성공하는 영업 관리자는 지속적인 평가를 통해 개인의 성과를 파악하고 영업 과정의 문제점을 개선하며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평가는 분기나 연간 단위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진행되어야 합니다. 평가의 장점은 다양합니다. 첫째, 영업 관리자와 담당자 모두에게 방향성을 제시하며 새로운 목표 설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둘째, 영업 담당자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파악하여 필요한 개발을 지원합니다. 셋째, 영업 관리자가 담당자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보여줌으로써 이직률을 낮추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과정에서 명확한 기대를 설정하고 필요한 개선 사항에 대한 동의를 이끌어내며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평가와 개발 과정은 영업 담당자의 성장과 회사의 발전을 동시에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공하는 리더들의 네 번째 습관도 기대해 주세요.